추월하고 커비 내려놓고 신더 내려놔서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네. 네. 저 로고스 하고요.
예.
자동 부호기 제곱에 제곱 제곱,
네.
그리고 두 장 버릴게요.
네.
그리고 손패 여덟 장 될 때까지 뽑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스타 얼라이언스 하겠습니다.
네.
승강장 내려놓고 커비 수확하고 찬 내려놓고 커비 효과로 티탄 기술자 내려놓겠습니다.
네. 이거 맞나? 그리스크의 격언 쓸게요.
네.
이런 거 포획.
이것 때문에 고민을 좀 하긴 했는데.
시민슈릭스, 탈취, 승격,
네.
어둠의 백부장, 그리고 손에서 두 장 버릴게요.
네.
차례 넘기겠습니다. 일곱 장까지 뽑겠습니다.
디스하고요.
네.
잠에서 깬 악몽 쓰겠습니다.
네.
드로우 한 장 보고요. 시궁창에 플레이하고요. 무덤 파헤치기 써서 커비 데려오고요.
네.
생각의 틀을 넘어 쓰겠습니다.
이렘버 드리고 카드 한 장 보관할게요.
네. 차례, 차례 마치겠습니다.
네. 섀도우 하고요.
네.
어둠의 엠버 보물고 플레이하겠습니다. 맹수화된 도둑 플레이하면서 일 엠버 포획할게요.
네.
그리고 보물고 효과로 한 장 뽑겠습니다.
네.
괜찮은 거래 써서 손으로 돌릴게요.
네. 일 엠버 받겠습니다.
일 엠버 받으셨나요? 네. 강도지 써서 일 엠버 받고 도둑 칠게요. 양아치 보호 내고 포획은 보여! 니가 해라! <laughs> 하고 차례 마치겠습니다.
예. 스타 얼라이언스하고 보관 영역 들겠습니다.
네.
일단 주변 상황 파워 써서 일 엠버 벌고요.
네.
세 장 보고 들여놓고 식량 쓰겠습니다. 일 엠버 벌고 드로우하고 두 장 보고 한 장 버리고 카라타노 플레이하고요.
네. 네. 카드 한 장.
한 장 드로우하고 커비 플레이에서 여기 가웃되고요.
네.
그 다음에 커비 효과로 신더 플레이하고요.
네.
커비 들어, 어, 승강장으로 다시 들어 올리고요.
네.
커비 다시 내려놔서 맹수에게 한 일 데미지 더 주고요.
네.
커비 효과로 노보다이너모 플레이하고요.
네.
탐사형 로보 버리고요.
네.
아, 버리는 게 아니라 플레이할게요.
아, 네네.
네. 얘는 이렇게 플레이하겠습니다.
음, 네.
차례 마치고 두 장 뽑고 마치겠습니다.
섀도우하고요.
네.
강도짓
네.
한번 받고 커비를 잡는 게 맞나? <laughs> 아, 고민이 되네요. 음,
제 필드를 안 건드리실 거라면은 뭐,
커비 잡을게요.
아, 이런. 네.
두 장 버리고요.
네.
두 장 보관하고 얘는 둘 다 수확. 체크하고 넘기겠습니다.
노보다이너모 효과부터 봐야 되는데, 그러면은 얘 버리고 일 엠버 걸겠습니다.
네.
로고스 하겠습니다. 실어증 쓰겠습니다.
네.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어휴, 차라리 낫다.
음,
깔고요.
네.
엉성한 실험 써서 일 엠버 걸고
네. 네.
한 장 보관하고 버리겠습니다. 잠에서 깬 악몽도 아까 썼으니까.
네. 네.
그 다음에 노보다이너모가 남았거든요.
네.
얘가 제곱의 제곱을 살리는 거는 에바 같지만 제곱 잡겠습니다.
네.
차례 맞추면서 다섯 장까지 뽑겠습니다.
네. 저는 그럼 육 엠버로 열쇠 만들게요.
네.
음, 저 로고스 하고요.
네.
신경물질 추출기 쓸게요. 그리고 일 피에 카르타노한테 줄게요. 카드 한 장 뽑겠습니다. 기능작용 이론 쓸게요.
인제? 네. 두, 세 개 날릴게요.
네.
일 체인 받으시고.
신경물질 추출기 한 번 더 쓸게요.
네.
카드 한 장 뽑을게요.
기등이 맞, 어, 방금 뽑은 거군요. 그러면.
아니요, 손에 있었는데 비등부터 쓰면 두 장 드로우를 못해서 드로우 좀 더 보려고 했어요.
음. 아하.
스모크 플레이하고요.
네.
한 장 뽑을게요. 아, 이러면 안 됐는데 또 실수했네요. 이거부터 썼어야 되네. 엉성한 실험 쓸게요.
네. 아.
카드 한 장 보관하고
네.
카드 한 장 버릴게요. 일 엠버 받겠습니다.
네.
오, 차례 넘길게요.
스타 얼라이언스 하겠습니다.
네.
주변 상황 파악부터 쓰겠습니다.
네.
아, 잠깐. 하기 전에 요거 로보다이너모 아이반 해서
왜요? 아, 그렇네요. 음. 네, 일 엠버.
이름 받고 요거 세 개 보겠습니다.
네.
얘를 맨 위에 놓고 드로우하고
네. 버림더미 구경 좀 할게요. 네.
측량부터 쓰고
네.
두 개 중에 바늘 두더지 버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탐사용 로버 덱 생겼죠?
네, 생겼습니다.
스모크 때려봤자 어차피 안 죽는 거고 로버로 잡을 수 있는 건 보밖에 없네요. 일단 로버는 수확하겠습니다.
네.
체크가 되었고요. 외계의 훈련 써서 사 엠버, 아, 삼 엠버 신다에다 다 올리겠습니다. 차례 마치고요.
네. 저 사우리안 할게요.
예.
일단 시민 슈릭스 일 승격 일 탈취.
네.
카드 한 장 뽑을게요. 어둠의 백구장 카드 한 장 뽑을게요.
네.
백구장 테로 일 포획 할게요. 시민 슈릭스 수확
네. 일 탈취.
승격도 시킬게요. 행동 효과로 누구 걸 떼줄까, 누굴 걸 떼줄까. 여기 있는 시민 슈릭스 거 뗄게요.
네.
고 차례 마치겠습니다.
차례 마치신다.
네.
일단 로보다이너모 효과로 스모크 버리고 일 엠버 걸고 체크해서 열쇠 만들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디스하고요. 보관영역 들겠습니다.
네.
신더로 백부장 파괴하겠습니다. 아, 칠이라서 안 되군요.
예, 칠, 칠 공격력이요. 예, 칠 공격력.
때려놓겠습니다.
네.
얘도 아직 안 죽었고요. 오의 데미지.
오 데미지죠.
네, 죄책감 쓰겠습니다.
네.
일 엠버 일 피해 일 피해 주고요. 나머지는 다 파괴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셋 날리고요. 얘도 날리고. 네. 그리고 드로우 하겠습니다. 일 엠버 걸고.
네.
마지막 장이 하필 이거더라고요.
음,
스모커에게 받겠습니다. 다음 얘도 파괴되었죠?
네, 네.
빼절당기 플레이하고요. 일 엠버 포획하겠습니다.
네.
준비 상태로 들어오죠? 스모커 때려잡겠습니다.
네. 누구로 잡는 거죠? 아, 네네. 덱 위에서 한 장 보관할게요.
그 다음에 네, 임프 폭탄 날려서 시릭스랑 같이 날리겠습니다.
네. 네.
일 엠버 벌겠습니다.
열쇠 만들게요.
네, 로고스 하시면 됩니다.
일단 신경물질 추출기 쓸게요.
네, 들어보시고
현실을 더 씌우는 정신 쓸게요.
네, 쓰실 것 같았습니다.
네.
네,
오, 제곱에 제곱 제곱 내고 차례 마치겠습니다.
네, 로고스, 아, 열쇠 만들겠습니다.
네.
로고스 하겠습니다.
네.
보안영역 들고요.
네.
부호기 내고 다이너모 내고
네.
역전하 충전 제곱에 제곱에다가 받고 다중조에 쓰고, 아, 다중조에 쓰기 전에 핵분열로 일 엠버 더 벌게요.
네. 네.
그 다음 테라토 버리겠습니다. 한 장 보관.
네, 알겠습니다.
차례 마치겠습니다.
보관 영역에 있는 거 가져오고 그 섀도우 할게요.
보관 스캔. 네.
섀도우 할게요. 일단 어 적의 고지 쓰겠습니다. 이 데미지 줄게요. 가시함정 플레이하면서 이런 거 얻고 일 데미지 주겠습니다.
네.
맹수화된 도둑 플레이하면서 한 장 뽑을게요.
네.
음, 괜찮은 거를 써서 다이너모 손을 돌릴게요.
일 엠버 받겠습니다.
일 엠버 받으시고요. 강도지 써서 제곱에 제곱 제곱 일 엠버 가져올게요.
네.
가시팔 분쇄자 내면서 일 엠버 포획할게요. 한 장 뽑을게요. 손에 있는 섀도우 세 장 버릴게요.
예. 보안영역 들고 디스, 아, 스월하겠습니다.
네, 하시면 됩니다. 네.
팔 엠버 맞죠?
네, 팔 엠버입니다.
도박할 수밖에 만드셨어요. <laughs> 측량 쓰겠습니다.
네.
엠버 드로우. 아, 이러면 안, 해, 안 들어도 됐지. 그 다음 두 개 보겠습니다. 버리고요.
네.
주변 상황 파악 쓰겠습니다.
네.
하고 드로우하고 일 엠버 걸겠습니다.
네.
주변 상황 파악 한 번 더 쓰겠습니다.
네.
체크가 되었고요. 커비 일 데미지,
네.
노보 플레이, 커비 들어올리고 커비 다시 플레이, 일 데미지, 신더 플레이, 사십팔 분 세자 날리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외계훈련 일 엠버, 삼 엠버 다 여기다 얹히겠습니다.
음,
아, 삼 엠버? 잠시만요. 이거는 격언이 있어. 음, 음! 이게 되나 이게? 이렇게 하고 로버 버리고 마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체크입니다. 임프 폭탄으로 로보랑 백부장 날리겠습니다. 실책감을 쓰는데
네.
파워는 다 떨어지고,
엠버 드리겠습니다.
예, 킨티나는 살든가 말든가 하는데 일 엠버 걸고 드로우. 여기서 잠에서 깬 악몽이 안 나왔네. 포획 하나,
네.
그리고 킨티 브라쿠스 잡고 두 개 버리고 보관하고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